예, 제주 동문시장입니다. 관자구이, 소라구이 한 개 9,000원씩, 두 개 18,000원 샀습니다. 돈틀. 네. 예, 새우 관자꼬지 하나 하고 소라관자 하나 샀습니다.
감사합니다. 근데 소스가 매콤한 게 있고 안 매콤한 게 있는데, 매콤한 거는 초장 정도 맵기예요.
예. 예, 매운 거 해주소.
매운 거.
예, 예, 매운 거로 해주세요. 아주 예, 가져가서 차에서 먹더래.
포장하시는 거죠?
아, 불쇼하네. 예, 제 겁니다. 저거 두 개. 새우, 관자, 이거는 소라 관자로 해가지고, 불쇼로 해가지고, 이렇게 아주 맛있게 씹습니다. 우와. 이거는 가게.